이런 식으로 푸는 거. 우리 학원은 안 다녀도 돼요. 아이들한테 푸는 방법이라도 이렇게 전해주세요. 다니시라는 얘기죠. 예. 삼 번 아니면 오 번이네? 하고 남겨놓고 푸는 거죠. 그럼 남들보다 더 빠르게 정확하게 풀 수 있어요. 근데 가나다야 만약에 지문이. 그러면 아이들이 가나다 다 보고 풀 때는 이미 늦어요. 기억이 안 나요. 님의 지금 수만 번 봤던 나, 저 역시도 다시 봐요. 어, 정말 건방지게 보일지 모르지만 국어는 나 말고 잘하는 사람 없다 생각해요. 진짜 내가 국어의 천재다. 문법! 아, 국어 전공자 어머니들 아실 거예요. 남기심 선생님 아세요 혹시? 실제로 이분들의 견해가 교육과정 해설서에 교과서에 수능에 출제돼요. 우리나라 문법의 최고봉, 즉 문법의 세종대왕급이죠. 국어 전공자들, 국어 선생님들은 남기심 하면 혹시 남기심 선생님 아세요? 아, 국어 선생님한테 물으면 어, 어머니 왜요? 어, 어, 어머니 무슨 일로? 어. 이분이 얘기하셨죠. 아, 이런 보여드려도 되나? 김정호 선생님이 문법을 그렇게 잘하신다면서요. 여기 있네요. 저자들이. 아, 이렇게. 아. 그래 이런 거예요. 세종대왕이 야, 네가 한글 만들었다면서? 이런 거예요 저한테. 네. 국어의 미친놈이다. 나 국어를 나만큼 잘하는 사람 없다 생각하는 저도 모르는 작가가 있어요. 처음 보는 작품들이 있어요. 독서는 무조건 처음 봐요, 누구나. 그걸 보고 들어간 사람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거 유출이지. 국어에서 요구하는 건 독서는 읽기 능력 평가예요. 말 그대로. 얼마나 각 문단을 중심 내용, 뒷받침 내용을 잘 파악하면서 읽어 나갔느냐, 문제에 잘 녹아있는 걸 찾았느냐 싸움이에요. 문학은 감상 능력 평가로서 이 내용의 형식면을 통해서 각각 소재들, 즉 그거는 글 속에 답이 있다. 그래서 이걸 찾아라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방금 어머니들이 찾으신 것처럼. 이게 수능 문제예요. 더 보실까요? 사실 평소에 설명회보다 아, 수업이 길어졌어요. <laughs> 어머니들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진짜 학생들 대하듯이 해버렸네. 아, 이게 중요하죠 사실. 어떻게 수업하느냐. 어. 어머니들께서 조금이라도 들리신다면 아이들한테는 더 잘 들려요, 이 내용들이. 놀라운 거 얘기해 주실까요? 한 시간 이십오 분 동안 제 수업을 들으셨어요. 실제 수업 정도예요 이게. 우리 아이들은 더 집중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가지고 아이들이 집에서 방법을 봤잖아요. 이걸 집 복습하고 다시 다음에 해야 될 이게 십일 강이면 십이 강 부분을 다시 예습을 하면서 자기 걸 만들겠죠. 그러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꾸준히 계속 매일매일 해줘 이 자식들아. 모든 관련 나눠서 해. 읽기 능력은 하루아침에 느는 게 아니니까 제발 푸는 방법, 풀이 방법도 알려주는 것처럼 이대로 제대로 좀 해줘 라고 얘기하면 하는 친구와 안 하는 친구로 갈리는데, 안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학원에 치이는 아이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요걸 좀 줄여줘야 돼요. 국어는 빠른 시간에 점수가 오르지 않겠지만 이 내용의 형식면이 표가 내 머릿속에서 자유자재로 나오는 순간 점수가 나올 거예요. 그건 장담합니다. 아, 제가 정말 장담해요. 어, 선생님 나온다는 거, 아, 그건 필요 없어요. 제가 나온다는 게 나오는 그건 중요하잖아요. 어차피 감상능력 평가기 때문에 암기력 평가 절대 아니에요, 수능은. 자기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처음 보는 낯선 작품, 낯선 지문도 얼마나 잘 읽냐. 더우시죠?
진작 얘기하시지. 저도 더웠는데. 하고 끝날 것 같았는데 안 끝나죠. <laughs> 여기서 이제 끝나는구나. 아, 전부 집중력이 되게 대단하셔서. 네, 그냥 네. 어, 여기 달려있는 것도 이게 사실 이제 이러다가 애들 집중하면 만세도 한 번씩 해주고 애들 좋아합니다. 어, 덧단 보고 막, 어, 저 덧단 봐라 막 이러고. 어. 그게 필요해요. 믿고 맡기는 거. 아이도 선생님을 믿어야 되고 어머니도 선생님을 믿어야 돼요. 아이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으시면 계획을 좀 더 지킬 수 있게끔, 물론 내가 하란다고 엄마가 본다고 할 일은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좀 야, 이 자식아 이거 말고 어 그래 칭찬. 저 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어머, 어, 저희 어머니 진짜 전 칭찬 많이 해주셨어요. 정말 별 볼일 없었는데 어릴 때 막 이상한 놈이었는데도 막 기억을 만들어주면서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 그러니까 어머니 덕분에 어, 제가 많이 어, 성격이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도 많이 들고, 어머니들의 역할이 되게 커요 진짜. 어, 근데 야 학원 안 가! 이거보다는 어, 집에서 해도 되니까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이를 존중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